화광신문 제천오백이 호 이십삼 년 칠월 칠일 금요일 사면 본부 간부의 김인수 한국에스지아이 이사장 글귀입니다. 내 사명의 무대에 청년 미래 승리의 깃발 드높이. 청년의 달 칠월 청년과 함께 칠 점 삼 사제불패의 날에 희망찬 전진을 다짐하는 제십오 회 본부 간부의 개최를 축하합니다. 지난 상반기는 청년부의 힘찬 우호 확대를 선두로 사월 장년부 황금 사자후 총회와 오월 행복확대 부인부 총회를 대승리하며 광포 확대로 이케다 다이사쿠 선생님 한국 에스지아이 본부 방문 이십오 주년을 성대하게 맞이했습니다. 상반기 존귀한 노고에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 있는 이곳이 세계 광포의 무대. 지난 오월 이케다 선생님 한국 에스지아이 본부 방문 이십오 주년을 스승과 함께 감격하며 맞이했습니다. 한국 에스지아이 사부 모두 에스지아이 결성 오십 주년인 이천이십오 년을 향해 세계 모범의 사제불이와 이체 동심으로 대승리해 스승에게 보은하고 창가학회 창립 백 주년을 향한 세계 강포의 성구로 무한하게 전진할 것을 서원했습니다. 세계 강포는 스승의 입장에서 우리 제자에게 말한 것입니다. 따라서 스승이 구상한 세계 강포를 제자인 우리 입장에서 보면 지금 내가 있는 이곳, 즉 나의 소속이 바로 스승에게 의탁받은 세계 강포의 무대입니다. 어서에 그 지방의 불법은 기와에게 맡기겠소. 어서 천사백육십칠 쪽하고 지나만 그대로입니다. 한국 강포는 한국의 벗이, 미국 강포는 미국의 벗이, 프랑스 강포는 프랑스 벗이 자신의 고장에서 해내는 것입니다. 카메룬에 사는 청년부가 성장하면 카메룬과 아프리카에서 세계 강포가 열리고 한국 부인부 한 사람이 숙명전환하면 거기서 한국 강포, 세계 강포의 문이 열립니다. 스승이 의탁한 광선유포의 책임을 지고 내 나라, 내 고장에서 일어선 모습이 세계 강포입니다. 최근 이케다 선생님은 일승의 남묘 호렌게쿄를 수행하는 곳은 어떠한 곳이라 할지라도 상접광의 도읍이고 영취산 어서 팔백십일 쪽이라는 성운을 배독하며 영취산은 어딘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지금 자신이 서 있는 사명의 천지가 바로 영취산, 세계강포의 전원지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절대적 행복 경애를 구축하는 본무대가 바로 영예로운 우리 지부, 우리 지구라고 명확하게 밝혔습니다. 자신의 각오로 가깝게는 에스지아이 결성 오십 주년의 가절인 이천이십오 년을 향해 나의 반과 지구에서 우리 권과 방면에서 모두가 세계 모범의 단결로 한국 강포, 즉 세계 강포를 이룹시다.
인재 육성의 요체는 기본과 이해, 빠른 속도로 진행되는 저출산 고령화를 비롯해 사회 전체가 큰 분기점에 선 지금 장래까지 세계 강포 유, 세계 광선 유포를 추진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 그것은 무엇보다도 인재입니다. 그리고 이케다 선생님은 직접 실천하는 모습으로 광선유포의 인재를 육성하는 요체는 기본과 이해라고 보여줬습니다. 선생님은 특히 기본 중에 기본은 근행에 힘쓰는 일이라고 강조하며 모범적인 블록, 한국의 반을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좋은가? 먼저 모든 회원이 착실하게 근행하도록 해야 합니다. 수급 전환이라고 해도 인간 혁명이라 해도 그 모든 원천은 근행 창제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이케다 선생님은 남자부 제일 부대장 투쟁에서 새로운 인재 육성의 핵심은 신심에 힘쓰는 이유를 명확히 하는 것이라고 제시했습니다. 왜 근행을 하는가? 왜 절복을 하는가? 어떻게 신심으로 인생을 승리할 수 있는가 등 이 근본 목적을 이해할 수 있다면 결코 남에게 시키지 않고 주체적으로 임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진정한 힘이 나옵니다. 라고 말입니다. 이처럼 근행을 바탕으로 기본을 충실히 합니다. 이와 함께 기본을 실천하는 이유를 설명하며 이해를 낳습니다. 이 고된 작업을 착실하게 실천할 때 인재 육성이 있다고 모두가 새기고 실천했으면 합니다. 지역 강포의 근간 자담회. 우리가 세계 강성, 강포의 모범으로 실, 기본을 실천하며 행복을 확대하는 지역 강포의 근간은 무엇인가? 영원히 그 핵심이 되는 무대는 바로 자담회입니다. 충실한 자담회 없이 기본을 실천하는 사람은 늘지 않습니다. 충실한 자담회 없이 기본에 대한 이해는 넓혀지지 않습니다. 우리 지구 반 자담회 모두 간부와 벗이 정성을 기울입니다. 모두 그 근본으로 돌아가 착실하게 노력해야 자담회의 활력이 생기고 환희가 생깁니다. 그때 비로소 제일선 회원님들이, 회원들이 성장하고 행복해집니다. 이것이 내가 있는 지구와 반에서 우리 지역에서 이루는 세계 강포입니다. 이 방정식을 다시 확인합시다. 이케다 선생님은 소설신 인간혁명 제이십사 권 인간교육에서 제일선의 성장은 지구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공덕을 받으며 환희하고 있는가에 달려있다고 하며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려면 한 사람 한 사람과 차분하게 대화를 나누고 창제와 홍교를 실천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광선유포의 사명에 살아가도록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진정으로 마음껏 공덕을 받고 행복해지는 길은 그 길밖에 없습니다. 학회 조직은 무엇 때문에 존재하는가? 광선유포를 위해서입니다. 그 광선유포의 목적은 여러분이 공덕을 받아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한 학회 활동입니다. 이 점이 모든 것의 근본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좌담회에 참석한 회원들이 신심하길 잘했다. 학회원이라서 행복하다. 나도 광선유포의 길을 걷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가운데 따뜻한 마음의 교류가 생깁니다. 그 속에서 무한한 체험이 나오고 인재가 나옵니다. 언급했듯이 근행 창제와 기본을 실천해야 하는 이유를 모두가 이해해야 합니다. 이 기본과 이해를 저변 깊숙이 넓히는 요체야말로 좌담회입니다. 그래서 좌담회가 발전해야 충실한 포교와 그에 이은 육성도 가능해집니다. 공덕과 환희 넘치는 좌담회를 만들면서 이천삼십 년 창가학회 창립 백 주년의 한국 에스지아이 나아가 영법 구조의 유효한 흐름을 지금 다 함께 만듭시다. 사부와 함께 후계 육성하는 하반기로. 올해는 천구백사십삼 년 칠월 육일 마키구치 스네 사부로 선생님과 도다 조세이 선생님이 군부 정부의 탄압으로 체포된 법난이 일어난 지 팔십 년이 됩니다. 스승과 제자는 민중을 괴롭히고 박해하는 권력의 마성을 날카롭게 바라보며 결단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창가 정의와 용기의 바통은 후계인 청년부와 미래부에게 선명하게 계승됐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저출산 여파로 미래부 재적은 줄었지만 부원회에 참석하고 격려 방문으로 연계되는 인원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미래본부 이십일 세기 사명회를 포함한 사부의 헌신적인 노고와 활동 덕분입니다. 사람을 육성하자. 그것이 미래로 이어지는 승리의 길이라는 도다 선생님 지침대로 사람을 육성하는 것이 미래로 이어지는 승리의 길입니다. 이러한 신념으로 사부와 함께 후계를 육성하는 것이 하반기 포인트입니다. 저출산화가 빠르게 진행되자 한 청년부가 이케다 선생님에게 지금과 같은 저출산 시대에 미래부를 어떻게 육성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질문했다고 합니다. 선생님은 저출산화가 진행되는 시대이므로 더욱더 한 사람이 중요하다. 철저하게 한 사람을 소중히 하는 것이다. 후계의 한 사람, 한 사람이 일기당천의 인재로 성장해야 평화의 미래는 반석같이 되는 것이다. 그를 위해 나도 교육에 전혼을 기울였다. 미래부를 육성하는 데 온 힘을 다해 주력해왔다 하고 답했습니다.
한 사람의 미래부를 천명에 필적하는 일기당천의 인재로 육성한다. 이것이 미래부 육성의 핵심입니다. 나의 가정, 내가 있는 곳에서 청년 미래부를 일기당천의 인재로 육성하려면 스승과 같은 마음, 행동이 중요합니다. 선생님이 미래부를 육성하는데 온 힘을 다해 주력해 왔다고 한 마음을 똑같이 실천하는 것입니다. 후계 육성의 마음과 행동을 떠올리며 약 칠백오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니치렌 대성인은 문하였던 난조 효에시치로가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자 법난의 와중에도 묘소, 묘소, 묘소로 도-, 달려가 유가족인 젊은 부인과 일곱 살 소년을 진심으로 격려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소년부원이었던 소년은 슬픔에 잠긴 어머니를 전심 전력으로 격려하는 대성인의 모습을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장면으로 마음속 깊이 새겼습니다. 이렇게 격려받으며 성장한 소년은 훗날 대성인 입멸 후 커다란 법난이 일어나자 대성인 문화 전체를 지켰습니다. 이렇게 어린 나이에 진심의 격려를 받고 당대 니치렌 불법의 기둥으로 성장한 소년이 바로 유명한 난조 도키미스입니다. 선생님은 난조 도키미스 이야기를 통해 한 사람의 청년을 격려하며 육성하는 것, 청년 육성에 손을 쓰는 것은 오십 년 미래까지 대비하는 일에 통합니다. 미래부를 육성하는 일이 학회 미래를 육성하는 일입니다. 청년부를 성장시키는 일이 광선유포의 전진, 승리를 성장시키는 일입니다 하고 외쳤습니다. 이처럼 눈앞의 청년부원, 미래부원 한 사람을 나날이 기원하고 격려, 끝까지 격려하는 일은 아주 소박해 보일지라도 영법구주를 만드는 위대한 공로가 됩니다. 영법구주란 법을 오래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 법화경 삼백팔십칠 쪽라고 읽습니다. 그러므로 청년 미래부 육성은 신심과 사제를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전하는 계승이며 이 계승을 가장 가깝게 실천하는 것은 나의 가정입니다. 그리고 일가활약의 신심을 확대하는 것입니다. 영법구주 위한 청년 미래총회. 따라서 이번 청년 미래총회는 청년부를 돕는 회합이라기보다 우리 자신이 영법구주를 기원하고 나의 도전, 나의 청년, 미래부 육성이라고 관점을 크게 전환했으면 합니다. 자녀, 손자, 친척 등 가장 가까이 있는 청년과 미래부원을 격려하고 신심의 소중함을 전하는 청년 미래총회 성공을 위해 사부가 다 함께 기원하고 실천할 세 가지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이천이십오 년 나아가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나의 가정에서 일가 활약, 신심 계승을 입니다. 학회 미래는 우리 가정의 신심 계승으로 결정됩니다. 광선유포란 한 가정이 행복해진 모습 그 자체이며 이러한 가정을 넓히는 것이 진정한 광포 확대입니다. 우리는 에스지아이 결성 오십 주년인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창가 학회 창립 백 주년인 이천삼십 년을 명확한 목표점으로 정하고 모든 가정이 반드시 일가 활약의 행복을 이룬다. 소중한 자녀와 청년들에게 반드시 신심계승을 이룬다라고 내 주변의 가정에도 격려와 기원을 전합시다. 둘째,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복과 성장을 위해 나의 청년, 나의 자녀, 나의 벗을 정해 끝까지 기원하는 것입니다. 이번 총회는 나는 누구 누구와 누구를 한 달간 기원했다. 누구를 만나 격려했다. 누구와 함께 참석했다. 라고 구체적인 대상자의 이름을 기원문에 소중히 써놓고 도전해 세계 광포의 인재를 성장시키는 자랑스러운 자신의 역사를 만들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셋째, 한국의 미래, 광포의 미래를 열어갈 청년 미래총회의 무사고 대성공을 철저히 기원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는 한국 에스지아이 사부 모두가 이체 동심으로 승리해갈 포인트입니다. 칠월 청년 미래총회 사부 공통 기원문으로서 나날이 보면서 열심히 기원하고 즐겁게 도전했으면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더 나아가 이천삼십 년을 향해 존귀한 청년 미래부가 무한히 성장하는 계기로 또 계승의 시-, 흐름으로 일보 전진을 이루는 나의 청년 미래부 육성으로 다 함께, 다 함께 승리합시다. 이키다 선생님은 이번 본부 간부의 메시지에서 한국 에스지아이 회원 한 사람 한 사람을 금강, 불계와 같은 신심으로 세계 강포 선구의 길을 개척하는 현인이라고 최대로 상찬했습니다. 이러한 기대와 격려를 생명에 품고 어떤 어려움에도 무너지지 않는 신심을 불태우며 세계 강포 선구의 자담회와 청년 미래부 육성을 반드시 해낸다는 우리 자신의 결심으로 힘차게 나아갑시다. 우리 모두가 미래부와 같은 무한한 희망, 청년과 같은 열정으로 청년 미래총회를 대성공하고 십일월 십팔일 세계 광선유포 대서원의 전당, 완공 십 주년의 하반기를 행보 확대, 우호 확대, 체험 확대로 멋지게 장식합시다.